부침개 좋아하는 부침개를
아.
또 우리 스님께서 부침개를 해주신다고 그래서
부쳐서.
음 네.
이게 이런 영광이 어딨어.
그렇죠.
아유, 조선시대로 얘기하면 임금님이 신하한테 전 부쳐주는 거야, 이게.
음. 네. 아아.
거기다가 우리가 동짓날 팥죽을 먹는 것도 감지덕지한데.
네. 네.
얼마 얼마 만에 먹는 팥죽이야? 나는 팥죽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어 저도 예 저도요.
어, 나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예.
팥죽 엄청 맛있어.
동짓날에는 팥죽을 먹어서 팥죽이 붉은색이잖아.
음. 네네.
그래서 나쁜 액기를 갖다가 이제 몰아내는 거잖아.
음. 네.
조선시대에는 이 붉은색은 왕실 외에는 쓰지 못했어.
네. 아.
그래서 또 성리학적 이념도 있었고 화려한 거에 대한 경계.
음.
그래서 주칠이라고 하잖아. 주칠.
주칠 네.
어, 이 주칠을 한 빨간 장들이잖아.
네. 예.
뭐 이렇게 교자쌍 있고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왕실만 쓰는 거야.
네 예. 음. 아 붉은색 의자에서.
붉은색은.
더 드실 분들 더 드세요.
음.
어우.
자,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꿀을 넣으셔도
네.
음음음음.
네.
음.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유, 야, 이거 맛.
우와. 양이
나는 동짓날 사찰에 와서 스님이 직접 해주시는 팥죽은 처음이야.
예 저도요, 저도요.
나는 머리 털라고 처음이야.
<laughs> 예.
나도. 아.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음.
음 네.
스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차.
네, 일단 한번 살살 맛, 맛 좀 보고.
<laughs> 팥죽이 오우 새알이 새알이 많이 들어가 있네.
오유. 이야.
어, 음식 채워서
네.
어, 맛있네.
음.
아니, 스님이 음식을 잘하신다고 하도 우리 실장님이 말씀을 많이 하셔서 근데 맛있네.
음음 음.
이제 한 잔 더 먹는 거예요?
아니, 그 떡국 먹어야 해서 넘어오는 거지.
많아.
아니, 아니, 한 잔 더 먹는 거냐고.
올해 일정은, 올해 일정은 이제 스님 뵙는 게 마지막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올해 이렇게 너 해넘기기 전에 스님 한번 뵈려고.
마지막 예.
근데 여기 이제 중생들도 같이 와야 되니까.
절에서 전을 먹을 거라고.
연잎으로 한 저는 또 처음 먹어본다.
아.